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은요, 마가복음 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입니다. 저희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 사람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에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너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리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아멘. 말씀의 제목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쓰시기에 편한 사람일까? 자, 자신 있게 대답해 보세요. 나는 하나님이 쓰시기에 편한 사람일까? 좋은 것도 있고요. 귀한 것도 있고요. 멋진 것도 있어요. 근데 정말 중요한 것은요, 편한 거예요. 쓰기에 편한 것. 어느 저택에 가면은요, 들어가는 입구서부터 진열장들이 쫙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아주 값비싼 그릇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 기념품이라든지 아, 골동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쫙 진열되어 있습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으로 반짝거리면서 진열장에서 사람에게 기분을 좋게 해주는지 몰라요. 너무나도 귀하기 때문에 장 안에 놓고 사람들이 늘 바라보아요. 귀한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는 차원에서 이야기해 볼 때 그 장 안에 있는 아름다운 것들은 일 년에 몇 번이나 쓰임을 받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주 귀한 손님이 오면 한번 꺼내서 쓸지요. 쓰기는 써요. 가끔 써요. 저는 그렇게 쓰임 받기보다는 매일매일 밥상에서 이리 부딪히고 저리 부딪히고 매일매일 설거지 통해서 부딪혀서 이가 깨지는 간장종지 같은 국사발 같은 그런 쓰임을 받으면 더 좋겠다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 앞에 그렇게 아름답게 쓰임을 받은 당나귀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 본문은 주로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나누는 종려주일 때에 사용되어지는 본문입니다. 하지만 오늘은 종려주일이라고 하는 의미보다는 주님의 선택을 받고 쓰임을 받았던 당나귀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다가 깨달아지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당나귀도 주님께 귀하게 쓰임을 받았는데 라는 것입니다. 짐승인 당나귀도 주님께 귀하게 쓰임을 받았는데 그래도 나는 사람으로 태어나서 그 당나귀보다는 더 귀하게 쓰임을 받아야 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소망을 가지고 나는 하나님이 쓰시기에 편한 사람인가 이런 제목을 삼아봤습니다. 사람이나 물건이나 누가 그것을 사용하느냐, 누가 그 사람을 쓰느냐에 따라서 그 가치가 변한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씹던 껌 하나가 얼마의 가치가 되겠습니까?
새 것도 아니고 씹던 껌의 가치는 얼마쯤 되겠습니까? 실제로 이천이 년 사월에 한 경매장에서 어떤 사람의 씹던 껌이 일만 달러에 낙찰됐습니다. 놀라지도 않으시네요. 조금 전에 여러분들은 껌의 가치를 얼마로 매기셨어요? 일 센트? 오 센트? 그런데 그 누군가가 씹다 버린 껌 하나가 일만 달러에 낙찰됐어요. 실제로 있었던 일이라고 그래요. 이천일 년 미국 프로야구 월드시리즈 칠 차전에서 결승타를 날려서 주인공이 됐던 루이스 곤잘레스가 일 루에서 씹던 껌을 뱉었는데 제이슨 가버트라고 하는 사람이 거기 도와주는 사람을 통해서 그 껌을 주워달라고 그래가지고 그걸 유리상자에 넣어서 한 고등학교에 장학금으로 쓰려고 경매에 내어놓았는데 이십 달러부터 시작했던 껌의 값이 일만 달러까지 올랐더라는 거예요. 낙찰받은 그 어떤 사람이 그 스포츠 약품회사의 사장이라고 하는 커트라고 하는 사람인데 그가 낙찰받은 후에 이런 말을 했답니다. 곤잘레스가 씹던 껌은 여느 학교 책상 밑에 붙어있는 껌과 똑같다. 껌은 껌이다. 여느 껌과 다름없는 똑같은 껌인데 우리가 씹다 버리면 오 센트도 안 쳐줄 그 껌인데 그것이 일만 달란트에 낙찰이 됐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씹다가 버린 껌 얼마에 팔을 수 있을까요? 얼마의 가치가 있을까요? 아마도 사는 사람이 없을 겁니다. 가치를 매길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누가 씹었느냐에 따라서 그 껌의 가치는 달라졌어요. 수많은 경매장에 나오는 경매물들이 다 그렇습니다. 아주 대단하지도 특별하지 않아도 누가 사용했느냐에 따라서 다른 가치가 매겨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인물을 예를 들어보면 시몬 베드로가 갈릴리 바닷가의 어부로 살았습니다. 그는 그 바닷가에서는 제법 이름이 있는 베테랑급 어부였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다른 동네에서는 알지 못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가 주님의 선택을 받고 쓰임을 받으면서 기독교의 핵심 인물이 되었다는 겁니다. 이 세상에 베드로보다 더 잘나고 더 훌륭한 사람들이 얼마든지 있을 거라는 겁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주님께 쓰임을 받았다는 그 단 한 가지 이유 때문에 교회사에 가장 이름이 남는 사람이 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누구에게 쓰임을 받느냐에 따라 우리의 인생의 가치도 달라질 수 있는 거죠. 오늘 본문 삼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면 주가 쓰시겠다 하라 이렇게 두 번째 줄에 말하죠. 주가 쓰시겠다. 본문에 나오는 나귀는 일 절에 있는 것처럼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에 그 지역에 있었던, 그 지역에서 흔히 볼 수 있었던 일반적인 나귀였습니다.
특별히 잘생긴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다른 나귀보다 더 큰 것도 아니었습니다. 이렇다 할 특징이 없는 보통 나귀였습니다. 그런데 이 나귀가 유명해진 것은 예수님께 쓰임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들이 그 주님께 바로 쓰임을 받는다면 나는 잘난 것이 없어도, 나는 특별하고 대단하고 재능이 없어도 주님께 쓰임 받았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도 귀한 존재가 될 수 있을 줄을 믿습니다. 오늘 주님 앞에 쓰임 받는 그 사람, 그 존재가 얼마나 가치가 있어지는지, 얼마나 귀한 존재가 있는지 오늘 그 은혜를 우리가 나누고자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가치가 높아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 쓰임 받는다는 그 자체가 우리에게는 얼마나 영광이 되는 일인지 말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테레사 수녀가 있죠. 그 테레사 수녀는 열악한 환경에서 자기의 인생을, 삶을 다 바쳤던 그런 인물입니다. 그런 환경 속에서 사역을 하면서 자기의 조수, 조력자를 뽑는데 기준이 세 가지가 있었다고 그래요. 그 세 가지는 뭔가 하면 첫째, 잘 웃는 사람. 두 번째는 잘 먹는 사람. 세 번째는 잠 잘 자는 사람. 이 세 가지가 마더 테레사의 조력자로서 조건이에요. 이 세 가지가 돼야 돼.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이렇게 잘 웃고 잘 먹고 어디서나 잠을 잘 자는 사람이 자기도 행복하고 자기가 행복한 사람이 다른 사람의 마음도 편안하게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런데 실질적으로는요, 이런 조건을 가진 사람이라야 테레사 수녀와 같이 그 열악한 환경에서 그 힘든 일을 할 수 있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조건은 무엇의 기준에 맞춰진 조건인가 하면 마더 테레사가 쓰기에 좋은 조건에 맞춰진 겁니다. 다른 학식이나 다른 재능이 지금 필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 어떤 무엇보다도 웃고 먹고 잠을 잘 자는 사람이 필요했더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쓰실까요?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쓰실까요? 라고 하는 데는 우리는 상당히 많은 모범적인 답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쓰시기에 편애하실까요? 첫 번째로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즉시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삼 절을 다시 봅니다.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주님이 쓰신다고 했을 때에 즉시 보내었더라는 얘기입니다. 즉시 응답했습니다. 즉시 행동했습니다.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세상 일을 하는 데는 생각하고 때로는 시간을 두고 천천히 결정하는 것이 이롭고 좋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일을 하는 데는 시간을 끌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주의사항을 하나 말씀드리죠. 우리가 여기서 환기하고 넘어가야 될 건 뭐냐면, 이 시간에는 예수님의 입장에서 편하게 쓸 수 있는 사람이 누구겠는가에다가 우리가 생각을 지금 맞춰야 돼요.
다른 생각하지 마시고요. 예수님의 입장에서 편하게 쓰실 수 있는 사람이 누구겠는가? 어떤 조건을 갖춘 사람인가? 즉각적으로 결단하지 못하고 즉각적으로 순종하지 못하고 시간을 질질 끄는 사람은 주님이 쓰시기에 편하지 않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훌륭하지 않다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이 못 배웠다는 거 아니에요. 그 사람이 가난하다는 거 아니에요. 못났다는 거 아니에요. 즉시 결단하고 즉시 순종하고 즉시 반응하지 못하는 사람은 주님이 쓰시기에 불편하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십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에 보니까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러니까 바로 이십 절에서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랐다고 기록합니다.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안 팔았어요. 배를 정리할 시간을 두지 않았어요. 곧 주님을 따랐다 그래요. 이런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는 데는 주저하는 게 실수예요. 안 하고 미루는 게 실수예요. 즉시 응답해야 된다는 겁니다. 한번 따라 합시다. 순종하는 만큼 하나님의 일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싶어 하죠. 그런데 무엇은 하지 않을까요? 즉시 순종하는 일은 없습니다. 이게 문제고 이게 답입니다. 나귀 주인은 예수님이 제자를 보내서 주가 쓰시겠다 하니까 아무 이의 없이 나귀를 예수님께 보내드렸어요. 이것이 사전에 예수님과 그 나귀를 쓰기로 약속된 사실인지 혹은 그 사람이 예수님과 옛날부터 너무 가깝게 친한 사람인지 성경은 설명하지 않아서 알 수 없어요. 하지만 이 주인은 제자들을 통하여 예수님의 말씀을 전달받을 때에 그대로 순종하여 자기의 소유인 나귀를 예수님께 보내드립니다. 이게 뭐냐면 나의 모든 것이 내 것이 아니고 주님의 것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다른 사람 나귀라고 잘했네, 잘했어. 주님이 쓰신다고 그러니 아유 잘 보냈네. 그러면 안 되죠. 내 나귀면 어떻게 했을 거예요? 여러분 나귀면 어떻게 할 뻔했어요? 예수님께서 오늘 내가 가진 것을 내가 좀 써야 되겠다. 그럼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래도 예수님이 직접 내게 말씀하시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여러분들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적어도 누가 요구하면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차마 거절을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다른 사람이 요구를 한다면 상황이 좀 달라질 수 있겠죠.
이거 왜 그러십니까? 용도는 무엇입니까? 언제 되돌려 줄 것입니까? 거기에 따른 내가 얻는 이익은 무엇입니까? 복잡해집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나귀를 쓰겠다고 그랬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나귀를 쓰겠다고 했어요. 제자들이에요. 말씀은 주님이 하셨지만 그 말을 직접 하시지 않았다는 거예요. 제자들을 통해서 전달했어요. 이러면 얘기가 달라진다니까요, 글쎄. 오늘 이 사건에서 볼 수 있는 건 뭐냐면 이 나귀 주인이 자기 것을 자기 것이라 하지 않고 주님의 것이라 고백하고 있다는 걸 봐야 돼요. 보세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본래 내 것이 아니면 주인이 돌려달라 할 때에 즉시 내어줄 수 있어요. 내어줘야 돼요. 안 그러면 그건 악한 거예요. 악한 거. 아니 빌려줄 때는 언제고 내가 좀 더 필요한데 좀 더 더 쓰다 주면 안 됩니까? 이러면 안 돼요. 빌려 쓴 사람은 주인이 달라 그러면 지금까지 쓰게 해준 것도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즉시 돌려줘야 돼. 맞죠? 빌린 물건도 오래 쓰다 보면 꼭 자기 걸 착각해. 오늘 이 나귀 주인은요, 예수님께서 주인이 쓰시겠다 그러니까 즉시 내어드렸어. 이게 뭐라고요? 소유에 대한 그 소유의 권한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 소유였지만, 내가 지금까지 나귀의 주인이었지만 주님이 주인이 쓰시겠다 그러면 더 이상 이것은 내 것이 아닌 거예요. 제가 사실인지 확인은 못했어요. 그런데 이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모로코 왕이 있는데요. 이 모로코 왕이 어느 곳을 가든지 따라다니는 그 수행원들이 그렇게 많다고 그래요. 적어도 열두 명의 아내가 따라다닌다네요. 이 많은 아내들이 일단 따라다녀요. 그리고 보호하는 경호원들이 따라다니고요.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따라다니는데 따라다니는 사람 중에 특이한 사람이 있어요. 심장 기증자가 있어요. 뭐가 있어요? 심장 기증자가 있어. 이거 무슨 얘기예요? 왕이 어디를 가든지 심장 기증자가 따라다녀요. 왜? 언제 어디서든 왕의 심장이 문제가 생기면 자기의 심장을 이식해주기 위해서 심장 기증자가 따라다닌다는 거예요. 누굴 위해서? 왕을 위해서. 그 사람의 사명은 왕에게 문제가 있을 때 자기 심장을 내어주고 자기는 죽는 게 사명이에요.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보좌로 주여 임하시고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 우리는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고백했어요. 그 예수님이 우리의 심장을 달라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 내가 언제 심장 준다 그랬습니까? 그분이 나를 죄에서 영원한 죽음의 형벌 가운데서 나를 살리시고 또 영원토록 살리실 그 산 소망을 주신 그분, 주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나의 구세주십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온갖 말들을 다 하고 노래하지만 결국 주가 쓰시겠다고 할 때에 심장을 내줄 사람은 없다는 거죠. 세상의 왕을 위해서도 심장을 내줄 사람이 따라다니는데 우리 주님의 일을 위하여 주님께서 쓰시겠다 할 때 심장을 내줄 사람은 없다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즉각적인 순종으로 주님이 쓰시기에 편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이런 얘기입니다. 주님께서 편히 쓰시기 위해서는 묶여진 줄을 풀어야 돼. 그리고 그 줄을 제자들에게 맡겨. 그러면 그 제자들이 그 줄을 끌고 주님께로 가서 쓰시는 거예요. 과거의 줄에 묶여있는 사람은, 그 줄에서 풀지 않는 사람은 주님이 쓸 수가 없어. 이 절의 말씀을 보세요. 이르시되 너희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 사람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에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너라. 우리가 여기서 주의 깊게 보는 단어는 풀어, 그 다음에 끌고 옵니다. 우리가 아멘 했으면 주님께 나가야 돼요. 그래서 은혜 받았으면 은혜 받은 대로 멈춰있지 말고 주님께 나아가라는 얘기예요. 풀기는 했는데 나아가지 못하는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회개는 했는데 회개에 합당한 삶을 살지 못하는 거예요. 입술로 사랑을 말하지만 사랑을 실천하고 살지 못하는 거예요. 봉사는 말하지만 땀을 흘리지 않는 거예요. 영혼 사랑을 말하는데 영혼을 구원하기 위한 전도는 없는 거예요. 풀기는 풀었어도요, 이끌려 가지를 않는 거예요. 주님께로 말이죠. 물론 그 전에 우리가 풀어야 될 것들이 있죠. 주님께 쓰임을 받기 위해서 우리는 죄인의 모습에서 풀려야 됩니다. 죄의 끈을 풀고, 세상의 끈을 풀고, 이기주의의 끈을 풀고, 고집이라는 끈도 좀 풀고, 혈기도 풀고, 좋은 경험, 과거의 나의 좋은 경험도 풀어내고, 내 자아에서 풀어내고, 그렇게 풀려나와야 주님께로 이끌려 쓰임받을 수 있어요. 풀려야 됩니다. 삭개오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난 후에 놀라운 변화를 일으키죠. 근데 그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되었다는 이야기 속에 삭개오가 원래 세리장이었는데 세리 공무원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은혜를 받고 그 세리라고 하는 직업을 그만뒀다는 얘기는 성경에 없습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고 세리라고 하는 직업을 그만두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즉, 예수님을 만나고 은혜 받고 삭개오가 신학교회를 가지는 않았어요. 그는 여전히 세무공무원으로서 그 직장 안에서 있었지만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 직장의 일원으로 바뀌었다는 거죠. 이거는 여담이기도 하고요. 지극히 제 개인적인 사견입니다. 은혜를 받은 성도님들이 신학교 가는 거 저 별로 안 좋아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그럼 우리 성도 하나 없어지잖아요. 아, 그 이제 목사님 내가 가지고 또 개척교회 하면 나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는요, 교회 안에는요, 훌륭한 목사가 필요한 게 아니고요, 훌륭한 성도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정말로 은혜 받고 뜨겁고 열정적이고 신실하고 사명 있는 성도들이 우리 교회에 있으면 이 교회가 얼마나 좋은 교회가 되겠냐 말이야. 삭개오처럼 주님 만나는 경험하고 난 다음에 은혜가 되니까 막 전부 다 신학교 가버리면 교회는 은혜 못 받은 사람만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주님 만나는 경험하고 은혜 받고 집사로 권사로 장로로 여기 계속 있었으면 좋겠어요. 다 은혜 받으면 가실래나 보다. 이런 얘기입니다. 직장을 바꾸는 것보다 자기를 바꾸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고 변화된 후에 신학교 가면 누가 공무원하고 누가 회사가 가고 누가 집사하겠냐 말이에요. 정말로 오늘 이 시대에 교회가 필요로 하는 것은 훌륭한 목사가 아니라 훌륭한 성도라고 저는 생각해요. 직업을 바꾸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내 삶을 바꾸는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삭개오는요, 예수님을 만난 후에 다시 세무서로 갔어요. 그때부터 그 세무서가 하나님께 사용되고 쓰임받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난 후에 다시 세무서로 돌아갔다는 것과 함께 그가 어떻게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았는가를 성경은 이렇게 소개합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팔 절에 보니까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남의 것을 잘못되게 토색하여 내가 취한 것이 있으면 사배를 갚아주겠나이다. 이게 어떻게 가능한 일이에요? 우리는 여기서 나귀의 주인을 다시 생각해 보셔야 돼요. 나귀의 주인이 어떻게 주께서 쓰시겠다 하니까 내줬을까요? 자기 소유, 자기 것으로 생각했으면 못 내주는 거예요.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어떻게 자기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에게 줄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남의 것을 잘못되게 취한 것이 있으면 사배를 갚을 수 있는 이런 결단과 용기, 이런 마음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인가요?
예수님을 만나고 그의 생각이 바뀌었기 때문이죠. 적어도 무엇에 대한 생각이 바뀌었어요? 돈에 대한 생각이 바뀌었어요. 소유에 대한 생각이 바뀐 거예요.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도 계속해서 돈을 벌었을 거예요. 그런데 과거와는 다른 돈에 대한 태도를 갖고 있어요. 우리가 계속해서 돈을 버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돈에 대한 태도를 바꾸는 것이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태도였어요? 어떻게 지금 돈의 태도가 바뀌었어요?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에 삭개오는요, 그 모든 것이 내가 수고하여 얻은 것이니 내 것이다 라고 하는 돈에 대한 의식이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삭개오는 이 돈은 내 것이 아니고 주님의 것입니다 라고 하는 생각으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잘 보세요. 이게 안 바뀌면 내 거를 줄 수 없다니까요. 여러분, 자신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내 거를 줄 수 있겠나? 지금까지 내 거를 얼마나 주면서 살았나? 생각해 보자고요. 왜 내가 못 줬어요? 내 거니까. 남의 것을 잠시 빌려서 쓰던 거라면 달라고 할 때마다 그냥 줬을 거예요. 근데 줄 수가 없어요. 내 것이니까. 삭개오의 돈은 비로소 그의 생각이 바뀜으로써 주님이 쓰시기에 편한 돈이 됐어요. 이전에 삭개오의 돈은 주님이 쓸 수 없는 돈이었어요. 근데 이제는 주님이 쓰시기에 편한 돈이 됐어요. 내 돈을 쓰기 쉬워요? 남의 돈을 빌어서 쓰는 게 쉬워요? 그 돈이 주님 것이면 주님이 쓰기가 쉽고요. 삭개오의 것이면 주님이 쓰기가 어려워요. 여러분의 것은 누구의 것입니까? 주님의 것입니까? 아, 목사님, 그런 질문을 좀 안 해주면 참 좋잖아요. 부담되는데. 참 곤란하네. 부끄럽지만 목사인 저도요, 교회에서 받는 사례비를 내 거라 생각해요. 내 것이라고 주장하니 주님이 쓰시기가 불편하지요. 부자가 되어도 하나님이 그의 부유함을 쓰시기에 불편하다면, 적어도 주님 입장에서요, 쓰는 사람의 입장에서 말씀드려요. 그것을 쓰는 사람의 입장에서 우리가 아무리 부자가 되어도 그 부유함을 주님이 쓰시기에 불편하다면 주님 보실 때는요, 쓸데없는 거예요. 우리는 그 우리 소유의 가치를 최고로 인정하지만 주님이 볼 때는, 야, 네가 부자면 뭐하냐? 내가 쓸 수 없는 거. 나한테는 그거 다 쓸모없다, 이렇게 여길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맞죠? 다른 사람이 많이 가진 거 내게 무슨, 나하고 무슨 상관이에요? 다 나하고는 상관없다. 쓸데없는 거예요. 결국 내가 가져야 내 필요에 따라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쓰시기에 편하도록 쓰임 받아야 되겠습니다. 주님이 매번 청구서 내밀고 결제 받아가지고 쓰려면 얼마나 불편하실까. 물질만이 아닙니다. 우리 지식도 그렇습니다. 많이 배워야지요. 많은 재능을 가져야지요. 그렇게 많이 공부하고 지식을 가지면 무엇합니까? 주님이 쓰시기에 불편한데 주님의 입장에서 볼 때는 다 쓸데없는 거예요. 그 똑똑하고 잘난 사람 주님이 쓰시려니 얼마나 불편한지 몰라요. 왜? 이게 좀 지식이 있는 사람들은 항상 이게 설득력이 있어야 돼요. 설득력. 자기를 이해시켜줘야 돼. 이해시켜줘야 돼. 그러니까 주님이 매번 무슨 일을 쓸 때마다 그 사람을 이해시키고 설득시키고 그저 이렇게 해갖고 쓰려니 얼마나 힘들어요. 앞에서 우리가 말씀드린 것처럼 즉각적인 순종이 얼마나 쓰는 사람에게 편한 일인지 이해가 되시겠죠. 제가 목회를 하면서 보니까 목사에게 제일 편한 사람은 누가일까? 목사가 쓰기에 가장 편한 사람은 누구일까? 여러분 맞춰보실 수 있겠어요? 목사에게 가장 편하게 쓸 수 있는 사람, 대상은 누구일까요? 장로님? 꼭 그렇지는 않아요. 누군가면요, 가까이 있는 사람이에요. 필요할 때 눈에 띄는 사람이에요. 직접 나와 얘기할 수 있는, 대화할 수 있는 거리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언제나 그 자리에 있어주는 사람이더라고요. 좋은 사람도 있고요, 훌륭한 사람도 있고요, 배운 사람도 있고요, 많이 가진 사람들도 있고요. 그런데 정작 내가 생각지 못했던 문제에 딱 부딪혔을 때 나를 도와줄 사람은요, 바로 내 옆에 있는 사람이에요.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께서 나를 쓰시도록, 아니 쓰시기에 편하도록 언제나 주님 앞에 있는 거예요. 오래전에 아리조나에서 목회할 때에 그 우리 미국 형제가 우리 교회를 나왔는데 이 형제가 참 오래도록 저에겐 기억이 남아요. 그 형제가 저를 만나면 항상 그렇게 물어요. 먼저 안부 인사를 하고요. 그 다음에 하는 말이 뭐냐면 What can I do for you? 그래요. 목사님, What can I do for you? 볼 때마다 그렇게 해요. 그러면은요, 맨 처음에는 그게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 어색하기도 했지만요, 나중에는요, 매번 그렇게 물으니까 내가 이제 뭐를 좀 요구해도 일을 시켜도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계속 그렇게 요청을 하니까 한 번씩 일을 시키게 돼요. 그때마다 기쁨으로 그 일을 감당해 주니까 다음에는 제가 자신감을 얻고 더 자주 일을 시키게 되더라고요. 이 미국 형제가요, 평일날도요, 자기가 시간이 날 때면 꼭 전화를 걸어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목사님, 별일 없습니까? What can I do for you? 부르면 오겠다는 거예요. 목사에게 이보다 편한 사람은 없어요. 목사가 쓰기에 이보다 편한 사람은 없었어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정말로 써주기를 원한다면, 아니 쓰셔야 돼. 그래야 내 가치가 올라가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늘 있어야 돼요. 주님이 필요할 때 쓰임받을 수 있는 그곳에 있어야 돼요.
나의 모든 소유와 재주와 지식과 모든 것들이 내 소유와 내 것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입니다를 인정할 때에 주님이 우리를 편하게 쓰실 수 있어요. 세 번째는요, 주님이 쓰시기에 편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하면 올바른 응답을 보이는 사람이에요. 주님이 쓰시게 할 때 올바른 응답을 보여야 돼. 자, 오늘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오늘 우리가 말씀을 나눈 가운데 중요한 건 뭐냐면 주님이 나를 쓰셔야 한다는 거죠. 즉, 내가 주님의 쓰임을 받으려고 애쓸 필요는 없어요. 이게 지나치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내가 주님을 쓰려고 해요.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주님을 쓰려고 한 적은 없는지. 물론 우리 성도님들보다는 목사인 제가 이런 유혹에 많이 빠지는 것 같아요. 목사가 주님께 쓰임을 받아야 되는데 내가 주님을 막 쓰려고 그래. 써먹어. 주님을 써먹어. 이거 참 위험한 거거든요. 주님이 나를 쓰실 때 내가 유명해지는 거지 내가 주님을 써서 유명해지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주님 앞에 편하게 쓰임을 받기 위해서는 올바른 응답을 해야 돼요. 자, 그러면 주님이 나를 어떻게 쓰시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들을 어떻게 주님이 쓰시기를 원하실까요? 멋지게? 비싸게? 귀하게? 아니죠. 오늘 본문은 이런 답을 우리에게 주었어요. 나귀처럼. 주님은 나귀를 쓰기를 원하셨어요. 그 나귀는 주님 앞에 어떻게 쓰임을 받아요? 그 무거운 예수님을 등에 업는 거예요. 이 절 중반절부터 보면 나귀 새끼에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아직 새끼예요. 한 번도 사람이 타보지 않은 새끼예요. 이 나귀에게는 예수님을 등에 업는 것이 첫 경험이에요. 첫 경험은요, 힘든 거예요. 주님께 쓰임을 받기를 원한다면요, 귀하게 멋지게 써주세요가 아니라 나귀처럼 한 번도 사람을 등에 업어보지 않은 새끼 나귀처럼 그렇게 주님을 등에 업을 수 있어야 돼요. 주님, 내 등을 밟고 오르시옵소서.